오늘 이 시간에는 희망찬 미래, 평화중심 고성을 슬로건으로 내세운 고성군의 주요 현안과 정책을 살펴보는 특집 뉴스를 준비했습니다.
그 첫 번째 소식입니다. 동해바다는 오랜 국민 관광지로 각광받고 있죠. 그 중에서도 최근 hot place로 떠오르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동해안 최북단 고성군인데요.
특히 백두대간과 바다, 자연호수가 어우러진 대자연은 물론이고 안보 관광까지 다채로운 특색이 관광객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다혜 기자가 고성 관광의 매력을 소개합니다.
자연호수와 죽도가 어우러진 송지호, 고성 8경 중 하나로 수려한 경관을 자랑합니다. 호수 옆에 우뚝 선 타워에 오르면 천연기념물인 고니를 비롯한 철새들의 우아한 날갯짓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호수를 둘러 황토길로 조성된 산소길은 비대면 관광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조금 이렇게 뭔가 관광객들이 몰린다 그러면은 제일 먼저 생기는 게 카페 거리 뭐 이런 것들이잖아요. 근데 사실은 저희는 그런 거보다는 자연적인 거, 또 보존 잘 돼 있는 거, 이제 그런 거를 자꾸 찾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가 참 그런 면에서 마음에 들고.
동해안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자연호수 화진포는 100년 넘게 지켜온 소나무들이 울창한 송림을 이룹니다. 경관뿐 아니라 피톤치드 명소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북한의 최고 지도자가 선택했던 곳 김일성 별장은 남북 분단의 아픔을 상징하는 안보 관광지로 재탄생했습니다.
서울에서 여기 근접하기가 굉장히 가까워졌잖아요. 고속도로도 생기고 양양 고속도로도 생기고 그래서 고성이 제2의 어떤 우리가 삶을 꿈꾸는 쪽으로는 굉장히 좋지 않은가.
이처럼 태초의 신비를 그대로 간직한 대자연과 역사문화 콘텐츠까지 갖춘 고성 지역이 최근 국내 여행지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실제 한국은행의 지역경제 보고서를 보면 내비게이션을 통해 고성을 검색한 사람들이 지난해보다 36%가량 늘었습니다. 지난 2년 전에 비하면 70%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고성군도 관광 인프라 확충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새로운 랜드마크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 거진항 어촌관광체험마을은 4년 만에 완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고성군은 산과 바다, 호수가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그리고 자연과 정말 어우러지는 투자로 그것들이 잘 투자됐을 때 우리 지역의 우리 모든 국민들의 삶의 질을 바꿀 수 있는 그런 토대가 되고, 또 그 중간중간에 우리 군에서 또 투자를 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공유할 수 있는.
여기에 이색적인 수중 절벽과 원시 해변의 파도 등으로 해양 레포츠인들의 발길까지 잇따르고 있습니다. 산과 바다에 역사와 문화까지 더한 고성이 국내 1등 관광지로 도약을 꿈꾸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이다혜입니다.